은행들은 오는 연말까지 주택담보대출의 고정금리 대출 비율을 48%로 올려야 합니다. 금융감독원은 가계부채 종합관리 방안 시행을 위한 은행 대출구조 개선 촉진 세부 추진 방안 행정지도를 예고했는데요. 금감원은 이번 조치에서 올해 말 은행 주택담보대출 가운데 고정금리 대출이 차지하는 비율 목표를 48%로 설정해 작년 말보다 0.5%포인트 높이도록 했습니다. 비거치식 분할상환 대출 비중은 55%로 지난해 목표를 그대로 적용하기로 했습니다. 또 은행이 영업점 성과평가 때 가계대출 취급 실적은 제외하도록 한 조치도 1년 더 연장했습니다. 이와 함께 보험권 고정금리 대출 목표 비율은 현행 40%에서 45%로, 분할상환 대출 목표 비율은 55%에서 60%로 상향했습니다. 상호금융권 분할상환 목표 비율은 25%에서 30%로 올리기로 했습니다.